수채화는 어떻게 지울 수 있는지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먼저 물을 이용해서 붓질을 한 다음에 깨끗한 붓으로 한 번씩 더 닦아내면 밝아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밝아졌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깨끗한 붓을 이용해서 문질러주면 밝아지죠. 천천히 문질러줘요. 휴지를 이용해서 보여줄게요. 붓에 묻어나는 물감이 휴지에 찍히죠. 이렇게 되면 닦아서 나오는 거예요. 보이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물을 묻혀서 살살 문질러주고, 너무 세게 문지르면 종이가 다 까져요. 때처럼 일어나거든요. 깨끗한 붓에 물기를 없애고 붓에 물감을 다시 묻혀내면 물감이 묻어나죠. 휴지에 색깔 나오는 거 보이나요? 다시 살살 문질러주고 밑에 색하고 경계면이 안 생기도록 부드럽게 해주는 자, 그러면 그림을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연한 색을 각 나무 모양에서 맨 위에 밝은 부분으로 칠해주는 거예요. 뒤쪽에 있는 거는 올리브 그린이나 다른 색, 황토색을 살짝 섞어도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는 다시 연두와 녹색으로 그 다음 색깔을 칠해주는 거죠. 이렇게 색깔 단계를 먼저 칠해줘요. 자, 경계면 있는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진한 녹색을 이용해서 색단계를 맞춰주는 거예요. 우리 처음 시간에 색단계 배웠었죠. 그리고 파랑이나 갈색이나 회색 느낌이 나는 색깔을 만들어서 어두운 밑에 부분을 칠해주면 입체감이 생기게 돼요. 자, 이번에는 황토 색깔을 이용하거나 황갈색을 이용해서 밝은 부분을 먼저 칠해주고요. 붓터치는 짧게 짧게, 그래서 나무 껍질을 모양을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색깔로 그 중간 색깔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때도 붓터치는 짧게 짧게 나무 껍질 모양을 따로 그리지 않고 붓터치를 이용해서 한 번에 같이 표현해줘요.
그리고 파란색이나 녹색을 살짝 섞어줘도 되고 색깔 변화를 살짝 넣어준 후에 다시 어두운 부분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이때 나무 껍질은 붓을 작은 붓과 큰 붓을 같이 사용해줘도 상관은 없어요. 선생님은 붓을 하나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고동색이나 남색을 살짝 섞어서 색 변화를 만들어주면서 입체감을 하나씩 내주는 거예요. 속도가 빨라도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무리하듯이 가장 포인트 색깔들 진하게 해서 이때는 물감을 적게 해야 되겠죠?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처음에 칠했던 나뭇잎들이 다 마른 후에는 조금 다시 손질하는 느낌으로 진한 색부터 들어갈게요. 붓터치를 짧게 해서 나뭇잎의 모양을 만들어 주듯이 툭툭 쳐가면서 찍어주는 거죠. 이때 붓터치의 느낌은 똑같은 느낌이 아니라 강약약 중간약약 하는 느낌으로 붓에 누르는 흐름을 조금씩 변화를 주면 나뭇잎의 모양이 더 자연스럽게 찍혀요. 그렇게 해서 진한 색을 만들어주면 뒤쪽은 조금 갈색이나 파랑을 섞어서 좀 연하게, 아니면 물을 살짝 더 섞어서 연하게 해주면 조금 앞 뒤에 구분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진한 색들을 다 마무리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진한 색과 밝은 색 경계면들을 녹색이나 물을 섞어서 조금씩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좀 더 색 단계가 부드럽게 이어지게 돼요. 이때 물 조절은 너무 뻑뻑하지 않게, 붓이 갈라지면 거칠어 보이거든요. 자, 밑에 부분은 파란색이나 갈색을 섞거나 남색과 붉은 갈색을 섞어서 회색빛 느낌을 내서 해줄 때, 이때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대로 위에서 아래로 살짝 뾰족뾰족 내려오게 해서 나뭇잎의 불규칙한 모양을 자연스럽게 마무리하면서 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나무와 뒤에 있는 나뭇잎을 구분을 지어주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입체감도 같이 표현이 되겠죠. 자, 밑부분은 뒤쪽으로 흐려지게 하기 위해서 물을 넉넉히 발라서 반사면이나 뒤쪽에 뿌연 느낌으로 연하게 칠해주고 있어요. 이 윗부분도 그렇게 해서 뿌옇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선명하면 예쁘게 그려지지 않아요.
그래서 붓터치로 살짝 나무 느낌도 내주고요. 자, 뒷나무는 올리브 그린이 있으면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올리브 그린이 녹색에다가 갈색을 섞어준 색깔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섞어서 사용해도 돼요. 물로 색의 농도 조절을 하면서 표현을 해줘도 되고요. 파랑이나 갈색을 조절해서 색의 느낌을 조금 다르게 해서 나뭇잎을 칠해줘도 돼요. 앞에 있는 나무보다 뒤에 있는 나무가 예쁘면 안 돼서 색을 조금 더 차이나게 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주인공과 주인공이 아닌 나무들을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다 잘 그리면 좋겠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다 잘 그리게 되면 서로 독특해 보이려는 것 때문에 그림이 구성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주제로 삼는 것 외에는 나무를 뒤에 있는 나무들은 조금 색깔을 차분하게 칠해주는 게 더 좋겠죠. 지금은 그림 그리는 과정이지만 이 그림을 모두 다 완성해서 올려보면 여러분들이 차이점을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황갈색부터 갈색까지 칠해주는데 먼저 그린 나무 색보다 더 뿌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색을 섞어주거나 아니면 물을 조금 더 섞어주거나 그렇게 해서 칠해줄 때 앞에 있는 나무가 1번부터 10번 단계의 명암 단계가 나왔다면 뒤에 있는 나무는 3번부터 7번 정도의 명암 단계로 나와야 돼요. 결국 제일 밝은 것도 있으면 안 되고 제일 어두운 색깔이 있어도 안 돼요. 중간 색깔 정도대로 표현해 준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칠해줄 때 색 조절은 물로 해주면 더 명암 단계가 잘 나오겠죠. 자, 이번에는 덩굴을 칠할 때 처음처럼 색깔을 노랑 연두로 해줘도 되고 연두부터 시작한 다음에 물로 조절을 해줘도 돼요. 노랑에도 연연두가 있고 진노랑을 섞은 연두가 있기 때문에 그 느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고요. 붓터치는 위에 나뭇잎 해줄 때보다 조금 더 잘 자라게 해서 작은 나뭇잎의 느낌을 내줘야 돼요. 우리가 나무를 칠해도 각 나무마다 터치를 다르게 해줘서 표현법을 바꿔준다면 전반적인 그림이 완성됐을 때 붓터치에 의해서 그림이 조금씩 다른 느낌을, 재질감을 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그림의 느낌이 되겠죠. 자, 반사면은 파랑을 좀 많이 섞어서 밑에 그림자 느낌으로 해주고요. 색깔 자연스럽게 단계를 내주고 그리고 땅 느낌은 그림자 부분은 좀 진하게 갈색을 섞어주고요. 노랑을 섞거나 황토를 섞어서 조금 더 연하게 할 때 이때 주의할 점은 물을 듬뿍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이 없으면 거친 땅이 되기도 해요. 내가 일부러 거친 땅을 하는 게 아니라면 좀 물을 넉넉히 해서 뿌옇게 해주면 되고요. 다 됐으면 파랑이나 연한 갈색에 물을 넉넉히 넣어서 마무리를 조금씩 해주면 되겠죠. 부족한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좀 덜 칠해져 있거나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부족한 것들은 연한 색깔을 이용해서 앞과 뒤를 구분해주고 그림자 표현도 해주는 거죠. 물을 이용해서 진해지지 않도록, 한번 진해지면 고치기가 어렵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된 거를 정리하면서 전반적인 정감을 하면서 그림을 마무리해 주는 거죠. 뒤로 가는 부분들은 조금 눌러주고 너무 어둡게 된 곳은 풀어주면서 그렇게 해서 그림을 완성하면 됩니다.